보시러 가시죠.
네가 없는 밤.
Always forgive me, ride or die with me. That's just what gangsters do.
이번 소식은 듣자마자 빅톤 모두가 소리, 소리를 질렀던 그 소식인데요. 에? 아!
됐다, 됐어, 된 거야.
엘리즈, 엘리즈, 도라에몽 아닌데. 네네, 에메. 나는 그만 나갈 건데, 나갈 건데.
지금
나 돼지 아닌데 돼지래. 승우가 돼지래. 돼지.
응?
헬스가 뭐죠? 헬스가 뭐죠? 헬스를 어떻게 해야 돼요? 헬스가 왜 이렇게 하는 건가?
아? 나는 돼지 아니야. 앨리스들이 돼지 아니라잖아.
아, 입었어요.
애교 안 내 건데. 목걸이 끼고야.
음악이 나와야 되는데. 아.
나는 어제 스케줄하고 와서 잤어. 근데 졸려. 표준어는 어색해.
근데 어색해요.
이런 말 안 하면 어색해. 이런 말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.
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손이 울리냐? 쏜다!
<laughs> 무시요. 화물이 기울어졌어? 미안해. 정말 멤버들 개개인마다 다 진짜 유하. 어, 멤버들 개개인마다 진짜 개인 무대 앨리스 보여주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거든요. 나왔다 이거 진짜 마이크 뽑고.
와.
불 끄면 안 됨? 한번 불 한번 꺼볼까요? 불 껐어요. 괜찮아요? 오빠 폰 기종 뭐예요? 저 아이폰 텐에스인가? 그래요. 불 껐어요. <laughs> 뭐 암흑방송인가? 절대 이렇게 못해. 세준아 혼혈이지? 아, 저 한국 사람입니다. 토종 한국 사람, 대한민국. 네. 아, 카메라 다른 각도? 카메라, 카메라 다른 각도 그냥. 진짜 어, 안돼 안돼 안돼. 됐죠?
내 가방, 내 가방. 어디야, 어디야? 야, 어딨어, 어딨어?
내 가방, 내 가방.
어딨어?
빨리 치워.
떨어졌어, 떨어졌어,
내 가방. 나와. 번지 간다, 번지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나와.
아, 내 가방.
다 나와, 다 나와.
아, 빨리 잡아, 그니까.
아, 나 나와.
어,
아, 빨리 들어가잖아. 빨리. 아, 빨리. 아,
아, 여기.
야, 앞줄도 만세, 만세.
아, 즐겁다, 즐거워.
어떻게 한 번 더 올려드릴까요?
안 돼요.
원하신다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다리 떨려요, 저 다리 떨려요.
누가 무전하고 있어?
와, 이거 진짜. 아, 잠깐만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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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완전 안 안전한 거죠? 아, 아, 진짜. 이 형 괜히 탄다고 해가지고.
아니, 아까 전에 붕어빵.
과자예요? 붕어빵 과자?
붕어빵, 붕어빵.
임세준 돼지. 나 돼지 아니야.
그럼 나 찍어줘. 보고 싶어요. 해줘요. 감독님 사랑합니다. 오늘 딩고 짱 마지막까지 잘 부탁해요.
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어, 카드다. 띠링. 띠링, 우리 대기실 안녕. 안녕, 우리 대기실 안녕.
오뽀뽀. <laughs> 네이스. 어머. 누가 이기나 봅시다. 눈 깜빡거리지 마세요. 내가 이길 거예요.
다래끼 났다며요.
어, 네. 어.
뭘 봐? 여기 앉아 계세요. 왜? 여기 올라가 있는 거 처음 봐?
<laughs> 되게 되게 술, 술 취한 아빠인 줄 알았어.
가자.
언니요. 왜 나 여기 있는데 바람 바람.
아! 또 소리 났어.
아, 나 어떡해. 잠깐만. 됐다. 헤헤헤. 카톡 오든가 말든가. 이게 뭐야? 밥만 아니더라, 밥만 잘 먹더라, 죽는 것도 아니더라, 눈물은 묻어도. 잘 먹겠습니다. 안녕.
가, 어, 갈 거야. 다 기다리는데 뭐 하는 거야? 아, 갈 거야. 지금 짐 싸잖아, 지금.
어, 안 매워. 거짓말하지 마. 진짜야.
이게 어떻게 안 매워?
진심, 진심.
너 혀가 이상하다.
만약에 매워 어떡할래?
진짜라니까.
아니, 너 맨날 맵다 안 맵다 하면서 맨날 이거 엄청 맵거든. 네가 먹은 거. 진짜 먹어봐. 지금 먹어봐. 진짜 안 매워.
음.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. 그래, 누가 이기나 해보자. 공공장소 와. 진짜 왔나? 저기서 와야지. 난 안 져.
앨리스! 앨리스! 떠나지 마, 앨리스.
어떻게 팬분들이 다 가고 있어요. 안녕히 가세요. 여기 관중석이 꽉 채웠던 분들이 다 나가면 지하철 진짜 진짜 힘들겠다. 택시도 안 잡히고. 어디 갔어요? 앨리스 어디 있어? 앨리스. 짧다. 만나는 시간이. 오늘 아쉽게도 사녹을 한 번밖에 못했어요. 그래서 짧았어요. 역시 응원 소리 하나는 우리 앨리스 제일 짱인 것 같아. 역시 하, 앨리스란 이름 잘 지은 것 같아.
안 가?
아, 오늘 무대에 세준이 없다. 안 올라갈 거야. 나 끼우려면 앨리스 될 거야.
감사합니다. See you again.